아!
아, 쏘리. 이런 걸 왜 찍어?
아까 성어 뚜루루뚜루. <laughs>
집착력. 쟤 나한테 집착하잖아. 술만 먹으면 나한테 집착해.
그러니까 술 안 먹을 땐 일도 집착 안 하면서 맞지?
그런 말 좀 하지 마.
<laughs>
얼굴 완전 귀염둥이네.
아, 좀 하지 마.
야. 우! 우!
아, 시끄러워.
빨리!
아니, 좀 비비고 먹어야지.
빨리!
아, 좀 조용히 좀 해라고. 시끄럽다고, 오빠.
빨리! 유유유유유유. 우와.
음.
단무지 먹어야지.
아, 나 알아서 먹, 먹을게. 아, 속이 안 좋냐.
안 좋지, 그렇게 술을 많이 먹었는데.
그렇게 막 생각했던 것보다 막 그렇게 막 많이 먹지도 않았는데. 까마. 귀여워.
아니 이건 술 줄이면 안 아프다니까.
아니, 싫어.
아니 진짜야.
아, 제발, 제발, 제발. 하지 말라고.
아니 술 좀 줄여야 돼.
<laughs>
너무 길어.
아니, 오빠 다리털 진짜 나한테 닿으면 너무 따갑다니까.
이건 안 아프다 진짜로. 내
그럼 이제 잘 때 나 몸에 붙어서 자지 마. 내가 아프다고 하면 다리 떼고 자.
알았어.
베르가 구경한대.
이런 걸 왜 찍어? 찍지 마 지금. 이건 치매야. 이건 치매. 어.
<laughs> 오빠 먹고 싶은 거 아무거나 시켜봐.
난 오빠 먹고 싶은 거 먹을게 해가지고 내가 간짜장에 탕수육이라니까 음 싫어 이러면 <laughs> 왜?
<laughs> 아니 아니 그거 말고 딴 거 얘기해봐.
김치찜?
어, 김치찜은 괜찮.
내가 싫다 하면?
그럼 딴 거. 목살이 많이 없어졌네.
많은데 아직?
아니야, 옛날에 비해 진짜 없어. 먹고 자고 먹고 자고 오늘은 일요일이니까. 여기요, 말 좀 치워주세요. 말 좀 치우시라고요. 뭐라고?
무서워.
뭐가 무서워?
일로 한 번만 와주면 안 돼?
<laughs> 아, 스위트만 보는데 무서워가지고 옆에 봐달라고 한 오빠 왜 이렇게 웃기냐?
여보.
에이그, 나 없으면 아무것도 못하는구만.
아니 이거 안 무서운 거라 했잖아.
안 무서워. 괴물 나오는 거잖아 그냥.
아 여보 빨리.
아이 참. 베레, 뭐해 거기서? 거기 올라가서 뭐 하는 거야? 베레 일로 내려와. 자자. 까망이 어디 있어? 까망아, 간식? 네가 반응해. 알레리 껄레리 알레리 껄레리 둘이 보래요. 안고 있대요. 아니, 어떻게 이렇게 손 올리고 있, 있을 수 있죠? 너희 너무 귀엽잖냐. 진짜 사이 좋지 않아요? 어떻게 이렇게 사이가 좋지? 오빠랑 산책 나왔는데 봐볼래요?
끊어졌어요.
이게 고양이 키우는 집사들 현실.
아이씨.
베르가 끝만 보면 다 물어 뜯어요.
사춘기인가? <laughs> 미치겠네. 아, 살 수가 없네.
내 바지도 나만 나은 거 없는 거 알잖아. 가보죠, 오늘도 파이팅!
배를 이씨.
<laughs> 한 시간 반에서 한 두 시간 정도 걷고 지금 편의점에서
닭가슴살.
계란 반숙 계란까지. 오늘 둘 다 몸이 컨디션이 좀 안 좋았는데 그냥 집에 있으면 처질 것 같아가지고 일단 걸었거든요.
맞아.
아, 너무 힘들어요. 아니, 오빠랑 저랑 이번에 지금 혓바늘 났거든요. 젊었을 때는 아픈 데가 없었는데. 계란 하나 줄까? 아!
아, 쏘리. 미안해. 깨질 줄 알았어.
아니, 할 거면 제대로 하던가. 안 깨져서 너무 아프잖아. 어이가 없네.
아, 너무 살살했다. 마음이 약해서.
아, 내 마음이 너무 약했다.
아니, 이거 딱딱하다 이거 계란.
미안, 오빠.
현주야.
와, 근데 잘 깨지네, 오빠 머리.
감. 오, 얼굴이 너무 초췌하네요. 아, 오늘은 토요일이고 일하고 지금 데리러 왔고 너무 어색하네요 진짜. 미쳐버리겠네. 어, 이거 어떻게 찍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일단 오늘은 유준이랑 같이 시간을 좀 보내고 내일은 또 장인 장모님 집에서 또 식사도 하고 그렇습니다. 사실 지금 잠을 많이 못 자가지고 고장난 상태예요. 그래도 일단 유준이를 보러 가보자고요.
저희 부모님 댁에 유준이랑 언니네 가족 와 있다고 해가지고 유준이 보러 지금 나갑니다. 음? 나갔다 올게. 간식 주고 나갔다 올게. 알았어, 알았어. 귀여워 죽겠네. 저 유준 소파에서 갑자기 앉는다고? <laughs> 유준아, 너 내려올 수 있지, 소파에서. 내려와봐.
근데 어젓한데?
봐봐, 봐봐. 내려올 수 있잖아. 우와.
할아버지 어딨어?
그 피부는 왜 그래?
그렇지.
어.
할머니 어딨어? 할머니.
할머니 하지.
아이고, 어이구야.
와. 유준아, 유준아, 이모 어디 있어?
이모. 어, 거기.
어, 거기 가는 거야?
유준아, 이모 어디 있어?
아유,
이모.
이모? 저 유준 이모 어디 있어?
몰라.
<laughs> 이모는 됐구야.
유준이 바쁘다.
<laughs> 진짜 키가 너무 컸다, 유준이. 아빠 성어 뚜루루 뚜루 뚜루루 뚜루.
김가루 줄까, 유준아? 김, 유준이 김?
웬일로 밥을 거부하지, 조유준?
오빠
<gasps> 우와, 김이다!
아, 귀여워.
어린이, 어린이.
진짜 어린이 다 됐네.
어, 어 언제 이렇게 컸냐, 조유준? 진짜 빨리 큰다. <gasps> 우와, 맛있겠다.
우와, 맛있지?
유준아!
어, 이거 한다.
유준아!
유준아, 할아버지 사랑해요.
유준아, 가자.
유준아, 할아버지 사랑해요. <laughs> 할아버지 왜 저렇게 좋아해?
취소를
유준아.
여기 와서
양치 제대로 하러 가자.
저리 보면 안에 안에.
일로 와.
유준아, 아까 어떻게 했어?
뭔가 찌개가 있나 도망가야지.
이렇게 했지.
아, 귀여워.
아, 진짜 귀엽다.
유준아, 누워서 이모한테 토닥토닥 해주세요 할까? 엄마 어떻게 토닥토닥해? 옳지, 토닥토닥하지.
여기 앨범에서 그러면 이제 여기서 맨 처음 보는 거야.
진짜 편하지.
빠르네?
어, 들어왔지? 봐봐, 내보내기 완료.
진짜 빠르네요?
이제 편집자가 편집할 수 있게 드라이브에 업로드 해주면 되는 거지.
음.
끝이야. 이게 훨씬 빨라.
아니,
훨씬 빠르네.
에어드랍보다 이게 더 빨라.
근데 저는 현주가 아이클라우드 안 쓴지 몰랐습니다.
필통 비울게. 지금 현주는 맥북으로 바꿔야 돼.
그러네.
어, 이거, 어.
그래, 바꿔야 된다. 이거 제가 연애할 때 사준 거예요. 램 팔 기가의 기본 모델입니다.
그건 좀 오래됐다, 맞지? 자, 오늘 본가에 밥 먹으러 왔습니다. 유준이랑 언니랑 형부는 지금 교회 갔다가 오고 있는 중이고.
유튜브 찍으십니까?
<laughs> 아버지랑 어머니가 맛있는 요리를 해주고 있습니다. 한번 볼까요? 오, 이야, 이 뭐예요, 아버지? 아버지 이거 뭐야? 와, 맛있겠다. 우와, 죽도 장난이 아니네요. 맛있게 해주세요. 예. <laughs> 오, 예.
재밌나 봐.
Let's go! Wow! 우와! <laughs> 아, 유준이 지금 할아버지 따라 청소하고 있어요. <laughs>
우와.
우와! 우와, 거기도 하는 거야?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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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니, 요즘은 씻어주면 얼마나 깨끗한지 닦아놓겠지. 뭐, 다 떨어지지. 이게 뭐야, 이게.
어머니 사투리 진짜 심하다. <laughs> 고양이, 고양이야. 야옹아. 야옹이 어디 있지? 유준아, 고양이. 고양이지? 유준, 고양이 어때? 아, 고양이지, 유준아. 어, 무서워? 유준 일로 와.
거기 누구 있어?
가만. 가만히 쫄았다, 또. 가만 너무 더운데? 유준 잠깐, 잠깐 내려볼까? 으짜. 아, 왜 무서워? 응? 봐봐, 유준아. 너무 귀여운데? 응, 응, 살살. 어때? 귀엽지?
유준이 형 놀래켜.
울게 하지 마라잉.
때리는데.
<laughs> 안 놀라는 것 같은데? 아니, 아니 뭐 하냐고. 유준 싫어하는데요? 아, 가래, 가래, 가래.
<laughs> 오케이. 아, 유준 잘 먹네.
어, 맛있는데?
맛있죠?
응.
얼음 만두인데 이거?
응. 유준아, 너무 맛있는데?
음, 왜요? 유준 발 어딨어, 발?
야.
오.
이 손 어디 있지, 손?
유준 손 어딨어?
이야!
와! 이모부 어딨어? 태성이 이모부.
어? 아니, 이거 먹, 먹으라고.
니라는데?
유준아, 굴려봐. 이모한테 주세요. 와! 슈! 와! 슈! 와, 너무 약하다.
어허, 유준! 아하! 후! 아하! <laughs> 따라한다. 아하! 아싸라비아!
아하!
오호!
귀여운 까망베르.
아니, 내 자리인데. 가만, 베로야. 어?
까망베르는 내가 여기 있음 이 방으로 온다니까?
아니, 현주가 영상 정리하고 있는데 자네, 지금. 아빠 얘기하는데 지금. 정신 안 차려! <laughs> 아, 그리고 여기 원래 책상이 하나만 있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제가 두 개를 세팅을 해주겠다 현주한테. 근데 자기는 안 쓴대요, 절대로. 거실에서 그렇게 노트북으로 작업하는 게 그렇게 좋다더라고. 근데 요즘은 여기만 있거든요.
아니 또 있으니까 쓰게 되더라.
아니, 근데 좀 감사 인사가, 아니 영상 찍을 때 똑바로 좀 감사 인사 부탁해도 될까?
아니 그 고맙다고 했잖아. 아 뒤끝 진짜 심하네.
자.
아 고맙습니다.
<laughs> 아니, 건달이세요? 아, 아 예.
고맙습니다. 아.
아 예.
<laughs>
얘들아, 봤지? 너희 엄마 인성.
아 시끄러워.
에이, 됐다. 여기 이 집안 내 편 아무도 없다.
배달.
세팅.
세팅! 오늘도 야식을 시켰습니다. 오늘은 왜냐하면 즐거운 일요일이니까요. 파티를 시작해볼까?
<laughs> Let's don't party. 아, 음악 넣어주세요.
<laughs> 이 주를 마무리하는 파티.
와우.
음, 음.
음.
밥 먹을 때 무조건 뭐 보면서 먹거든요.
안 보면 밥을 못 먹어요. 간은 내 거니까 빼놓고 밑에 허파 다 있다 자기야.
간이 맛있더라.
아, 먹지마. 자기 허파전이잖아.
아니 하나만 먹어보자.
싫어. 허파 많이 줬다. 허파 많이 해서 허파 많이 먹어야 돼요.
응, 간 못 먹게 하려고.
음, 간이 내 거야.
<laughs> 자세가 왜 이래요? 까왕동절? 이래야 너 자세가 너무 이상하잖아. 어머 어머 어머. 어, 뒤집어져 있어 완전. 얘는 완전히 망가져버렸네.
오, 내 티셔츠 또 훔쳤네.
훔친 거 아닌데? 빌린 건데? 이거 내한테 너무 잘 어울린다.
자,
떼르떼르떼. 와, 씨. 지긴다 어떡해. 나 언박싱 해도 돼?
당연하지.
예. 이제 못 모른다.
일 테라다, 일 테라.
예. 어떡해. 심장이 떨려.
맥북이 너무 오래돼서 사양, 음, 좋은 걸로 하나 샀습니다.
용량이 너무 작고 느려가지고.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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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색깔 보소? 어, 어, 진짜 가볍다. 내 노트북이랑 진짜 다른데? 어, 어떡해. 너무 좋아.
유튜브 한다고 제 델 모니터를 훔쳐가서 델도 한 대 다시 샀어요.
<laughs>
좋나요?
완전. 그래, 왜 그래?
직권 안 사줬다고 그러나?
그런가 봐. 간식은 어디 갔냐 이거 아니야?
니 뭐 맥북 필요하냐? 케이스 씌워 여보.
어어.
그쵸?
지기는구만. 완전 좋지. 아, 너무 행복해. 내 원래 노트 용량이 너무 작아가지고 제가 그 외장하드 꽂아서 쓰고 있었거든요.
하다못해 외장하드도 몇 년 전에 쓰던.
근데 그 외장하드가 고장이 나거나 그럼 이제 완전 영상이 다 날아가는 거잖아요. 그래서 오빠가 남편이 이거 맥북 새 거를 사줬어요. 일 테라짜리.
램도 최고사양이야. 그죠?
이거는 쿠팡에서 시켰어요. 자, 한번 꽂아보겠습니다. 기스 안 나게 살살. 어, 그냥 하면 기스 난 거 아니야?
음, 안 나. 그 모니터 연결하고 그냥 바로 세팅을 다 해버려. <laughs> 자, 탄다.
땡땡땡땡. 세팅을 한번 해볼까요?
해봐요.
자, 와이파이, 와이파이를 잡아.
일단 아니 아니 여기 바로 꼽아야지 지금.
아.
자, 이렇게 하고.